시흥 내맘대로 데이트 코스. 같이 걷자 물왕호수 둘레길. 점심으로는 전라도식 찐 팥칼국수와 전라도 팥칼국수. 식후엔 사부작 사부작 바람이 좋은 그 길 소래습지 생태공원. 가을엔 밍크뮤가 장관이죠. 낙조 보러 가기 전 거북섬 와요요거트 수제요거트 맛집이에요. 요거 안 먹으면 후회해요. 시화 방조제만의 특별한 낙조 풍경을 꼭 도로 위에서 만나보세요. 그래도 헤어지기 아쉽다면 청년다방 떡볶이. 종류별로 다양해. 술 한잔이 땡길 땐 곱창매니아 정왕역점 한우 이스 뭔들. 이 집은 사실 돼지막창이 찐인 건 안 비밀. 주말마다 열리는 버스킹 콘서트까지 챙겨보아요.